위력적으로 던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삼 구째를 받아 때립니다. 유격수 맞고 굴절, 센터 쪽에 안타. 문보경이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. 엘지 트윈스가 드디어 전광판에 점수를 새겨넣습니다. 계속되는 투앤투의 카운트, 투수와 타자 중요한 볼 카운트입니다. 칠 구째 오른쪽으로 보냅니다. 우익수 오른쪽에 떨어진 안타. 깊숙한 위치로 굴러갑니다. 일 루 밟고 이 루까지 서건창이 들어갑니다. 선두 타자 이 루타.
아, 많이 당겨치니까요. 어.
예. 서건창의 타구 꽤나 멀리
어.
잡지 못했습니다. 서건창 이 루 통과, 삼 루까지, 삼 루까지, 삼 루까지 여유 있습니다. 서건창의 삼 루타. 주자 스타트 공! 일, 이간을 뚫었습니다. 스타트가 아주 좋았던 신민재는 어느새 삼 루 도착. 자, 이렇게 되면 서건창 선수가
야수들의 어떤 몸이 굳어 있을 수도 있는.
예, 서건창의 타구 오른쪽 안타. 다시 한 점을 더 만드는 엘지 트윈스의 첫 공격입니다. 스코어 사 대 영.
계속해서 나서고 있습니다. 때렸습니다. 땅볼 삼 루수 앞쪽 나오면서 잡았고요. 한 번 더 더듬었어요. 그 사이에 일 루 도착.
한동희 선수가 한 번에 <laughs> 공을 빼지를 못했네요.
네. 그리고 서건창의 스피드라면 그 찰나의 틈 공략할 수 있었습니다. 초구부터 때렸습니다. 오른쪽 앞에 떨어집니다. 우익수 앞에 안타. 삼 루 주자 득점. 스트라이크. 풀카운트에서 때립니다. 서건창의 타구가 페어볼! 삼 루자 득점, 이 루자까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
들어와야죠. 들어와야죠.
여기에 일 루 주자 마저 들어옵니다. 서건창이 한 번의 타격으로 팀에게 석점을 선물합니다.
겁니다.
높이의 기준선 그리고 끌어당겼습니다.
이루수
땅볼 떨어뜨립니다. 서건창 일 루까지 살아갔고 홈으로 들어옵니다.
홈!
트윈스의 신바람이 베어스를 흔듭니다.
저기도 왜 안 되는 것인지 지금 피드백 할 것인데.
자, 지금은 밀어내면서 왼쪽에 안타를 때려냅니다. 그리고 삼 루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입니다.
그렇죠.
서건창의 적시타입니다.
지금 안타를 쳤습니다. 네.
군요. 가볍게 때렸습니다. 오른쪽에 떨구면서 안타. 서건창 일 루 밟고 이 루에 도전합니다. 이 루까지 갑니다. 자, 공도 이 루로 이 루에 서건창 서서 들어갑니다. 서건창이 이 루타입니다.
예. 잘 받아 때렸습니다. 오른쪽 우익수 따라붙습니다. 우익수 잡지 못했습니다. 득점권 주자 문보경이 여유있게 홈플레이트를 밟습니다. 그리고 서건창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서건창의 일 타점 적시 삼 루타. 자신의 올 시즌 득점권 타율이 높았던 이유 서건창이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.
가만 앉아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
나중은 따라갔습니다. 우중간에 떨어집니다. 오늘 멀티히트 서건창.
이놈이 삼 루 들어가면서 이원석이 중견수의 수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자, 선두타자 서건창이 장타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 루 도전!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아, 잘 쳤네요.
이야.
우측에 안타입니다. 서건창이 확실히 최근에 좋아졌어요. 이렇게 되면 여덟 경기 연속 출루 기록을 만들어내면서 잡아 돌렸어요.
예.
깊숙한 타구 일, 이간에 안타입니다. 오늘 멀티히트의 삼 출루 경기를 만들고 있는 서건창.
툭 갖다 밀었습니다. 왼쪽 좋은 코스로 뻗어가는 타구입니다. 서건창은 일 루를 지나 이 루까지 여유롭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앞선 플레이 만회에 성공하는 서건창.
사구를 받아 때립니다. 이 타구는 센터 쪽 중견수 오른쪽에 떨어집니다. 동점 주자가 선두 타자로 살아나갑니다.
대타 서건창 선수입니다. 때렸습니다. 투수 맞고 흘렀어요. 던지지 못합니다. 복귀 첫 타석 출루에 성공하는 서건창입니다.
타석의 서건창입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자, 서건창 선수가 오늘 교체 투입됐는데 안타를 때려내면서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.
그렇죠. 그리고 때렸습니다. 오른쪽에 안타입니다. 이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. 서건창의 안타.
예, 구위 자체가 너무 좋죠.
서건창의 타구는 이 루 스키를 넘기면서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서건창의 안타. 주자는 이 루와 일 루.